사연라디오 사연이오다. 오늘의 사연입니다. 비혼주의인걸 말해야 할까요? 저는 원래 결혼 생각이 없었고 연애도 길게 하지 않았습니다. 연인과 함께하는 시간도 소중하지만 그만큼 저만의 시간도 많이 중요했습니다. 좀 안 맞는 부분이 보이고 신경 거슬리는 게 쌓인다 싶으면 딱히 조율해 보려고 하지 않고 바로 헤어져 왔어요. 최근에 오랫동안 알고만 지내던 안 친한 지인이랑 연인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나이는 서로 결혼 적령기고요. 남친은 결혼 의지가 있고 저랑 결혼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전 연애와는 다르게 남친이랑 계속 붙어 있고 싶고 떨어져 있는 것 자체가 힘들어서 웬만하면 여유 시간을 전부 같이 보내려고 합니다. 사람이 좋아지다 보니 원래 제 모습과는 다르게 투정도 많이 부리고 제 감정이 많이 표현되더라고요. 저는 남친이랑 같이 살고는 싶지만 결혼도 결혼식도 하고 싶지 않아요. 만약 결혼을 하게 된다고 하더라도 결혼식이라는 의식 자체가 비용을 떠나서 너무 소모적인 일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오랜 시간과 노력을 들여 해야 할 일인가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결혼은 남친은 좋지만 결혼으로 인해 확장될 저의 인간관계가 너무 걱정이 됩니다. 남친한테도 저의 가족을 그의 가족으로 만드는 게 부담스럽기도 하고요. 각자의 가족에게 부양 등의 문제가 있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주변에서 이제 결혼 이야기 나오니? 라는 질문을 받으면 아직 결혼은 내가 여자친구랑 하고 싶은 거지 정도 선에서 끊어주더라고요. 남자친구는 저한테 결혼을 압박하진 않아요. 다만 미래를 그리는 말을 많이 해요. 부모님한테도 제 이야기를 아주 많이 하는 것 같고 본인 지인들에게 저를 모두 보여주고 엄청 티를 내더라고요. 제가 원래는 비혼 쪽에 더 가까웠고 지금도 결혼 생각은 크지 않다는 걸 남자친구한테 말을 해줘야 할까요? 고민이 엄청 되시겠네요. 그래도 지금까지의 생각과 다르게 정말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 다행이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결혼인데 아마 상대방은 결혼을 생각하고 있겠죠. 비혼 의사를 밝혔을 때 상대방이 어떻게 나올지 몰라서 더 걱정되시겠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꼭 대화를 나눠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연자분도 무조건 결혼은 안 할 거야 입장은 아니신 것 같고요. 결혼에 대한 걱정, 부담감에 대해서도 이야기 나눠보면 좀 더 좋은 방향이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결혼식도 안 하는 방향으로 얘기도 해보고 가족 관련된 건 제일 어렵겠지만 결국 서로 대화를 통해 해결책을 찾아 나가는 방법뿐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